먼 옛날 산과 계곡으로 이루어진 푸른 지구에는 다양한 종류의 공룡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는 자신의 지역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그의 크고 강력한 몸집은 다른 공룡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먹이를 찾기 위해 무리 짓고 다니면서 다른 공룡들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한편 스테고사우루스는 자신의 꼬리에 달린 가시들로 무장하여 주변을 순찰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자신의 영역에 다가오는 다른 공룡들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와 스테고사우루스의 눈이 마주쳤고 각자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 순간 하늘에서는 벨로키라프토르가 날아다니며 다양한 전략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땅 위에서 일어나는 거대한 싸움을 피하면서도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공룡들 간의 경쟁과 싸움은 지구의 자연에서 흔한 광경 중 하나였습니다. 다양한 생존 전략과 특성을 갖춘 공룡들은 서로를 이기기 위해 그들만의 전투 기술을 발전시켰고, 이는 그들의 생존과 번성을 위한 끊임없는 경쟁의 연속이었습니다.